1967년 정미생의 59세 분들, 내가 볼 적에 이 59세 분들 있잖아요. 올해에 다치거나 아픈 수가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나 올해 진짜 하나도 안 다쳤어. 그러면은 10, 11, 12월 달 좀 조심해서 지나가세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분들 자꾸만 어디 하나 불편해야 돼, 몸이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10, 11, 12월 달 조금 조심해서 지나가시면 내가 볼 적에 나쁘지 않다. 이분들 같은 경우 올해만 지나가면은 솔직히 말해서 대박과 중박 사이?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미생의 59세 분들 뭐 문서를 잡고 이런 거는 아니어도 그래도 나한테는 요 10, 11, 12월 달 내가 사람 쪽으로 좀 많이 쌓아둬야겠다라고 보여요. 왜 그러냐면 나한테 요 시기가 지나가면 인복이 들어오거든. 근데 10, 11, 12월 달 사람한테 오지게 치이고 뒤지게 치이고 진짜 짜증이 나고 저 새끼를 죽여 살려 해도요. 요 시기에 내가 잘만 쌓아놓으면 그 사람들이 나한테 다시 삥 돌아서 다시 올 수 있는 형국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10, 11, 12월 달 조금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왜 그러냐면 이 정미생 분들은요, 내가 문서를 잡고 뭐 일적으로 금전이 막 대박이 나고 이런 것보다 주변에서 도와줘서 내가 성장하는 그 느낌이 굉장히 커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신경 써서 가셔라. 고로 10, 11, 12월 달 정미생 59세 엄마 아빠들 있잖아요. 사람 구설, 시비, 다툼 들어올 수 있는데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한 발 물러서세요. 진짜 답답해 죽겠어도 어쩔 수 없어. 요때 내가 한 발 물러서야 나한테도 오히려 좋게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부분 조금 신경 써서 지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거.